영업이 힘들 때 혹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성과가 미비할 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먼저 하세요? 성격에 따라 다를 수도 있겠지만 과거에 저는 일단은 더 열심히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스스로를 채찍질 하면서요. 그래서 방문 일정도 늘리고 고객에게 더 설명하고 부탁하면서 스스로를 더 몰아붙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렇게 해도 결과가 나아지지 않거나 오히려 안 좋아지는 경험을 하게 되었어요. 오늘은 그 이유를 조금은 다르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한동안은 영업이 힘들면 무조건 제 태도부터 의심했습니다. 내가 집중을 덜 했나? 내가 절실하지 않았나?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이 질문 자체가 잘못된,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열심히 한 사람은 사실 그냥 둬도 충분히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성과가 부족하거나 아쉽다면 문제는 다른 데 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 경험상 영업이 힘든 이유는 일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하루 종일 선택을 너무 많이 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오늘 이 거래처를 갈까? 혹은 지금 고객에게 연락을 해도 될까 말까? 이 선생님께 이 타이밍에 이 말을 하는 건 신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사소한 선택들이 하루에 수십 번, 몇 년 동안 반복되면 사람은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영업은 체력의 싸움이 아니라 결정의 싸움, 멘탈의 싸움에 가깝거든요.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서도 성과가 높은 사람들과 지치기 쉬운 사람들을 비교 분석하면서 이 개념을 설명합니다. 바로 결정 피로입니다. 사람은 결정을 많이 할수록 집중력과 판단력이 급격히 떨어진다는 얘기인데요. 중요한 건 이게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한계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과가 나는 사람들은 더 열심히 하려고 애쓰기보다 결정해야 할 상황 자체를 줄입니다. 기준을 미리 정해두고 매번 고민하지 않도록 구조를 만들어 두는 거죠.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업은 특히 결정 피로가 심한 직업인 것 같아요. 정답이 없고 상대의 반응에 따라서 내 태도가 매번 달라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죠. 그래서 열심히 하는 사람일수록 더 많이 고민하고 더 빨리 지치는 것 같아요. 이건 능력이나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신입들 처음에 막 전력 질주로서 일하면 너 그러다 지친다 뭐 이런 말 많이 하거든요. 또 영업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 약간 노는 것처럼 일하는 사람이 잘하는 이유도 그런 것 같아요. 머리를 자꾸 쉬게 하는 것 같아요. 돌이켜보면요, 영업이 정말 힘들었던 날들은 일이 많았던 날이 아니라 하루 종일 머릿속이 좀 시끄러웠던 날, 복잡했던 날이었던 것 같아요. 무엇을 할지보다 무엇을 고민해야 하는지가 정해져 있지 않았던 날들이죠. 그래서 저는 요즘 고민부터 하기 전에 기준부터 세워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뛰기 전에 어디로 뛸지, 어떻게 뛸지 고민해보는 시간 가져보시길 바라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